추가 보너스는 따로 없고, 오케이. 오, 망토. 음성팩. 어, 음성 무작위화도 있네. 오케이. 감정표현. 영웅장.
그러면 이제 음성 무작위 하면은 고추가 붙었다 떼졌다 붙였다 떼졌다 해요.
예.
몇 판마다. 어쩔 땐 여자고 어떤 데는 남자예요.
<laughs> 아, 그런 것 같네요.
뭐 미래 시대니까 뭐 탈부착 될 수도 있고.
그럼, 그럼 필요할 때마다 붙였다 뗐다 가능하지. <laughs>
맞지.
아, 개웃기네.
분리할 분리할 때는 여자 되는 거지.
<laughs> 아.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? 이 이거 어? 어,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어 씨 뭐야.
선택. 은하계 전쟁. 아, 여기 타라고. 오케이. 가자. 첫 임무 출진. 오, 호화 임무. 탈출 지역. 아무데나 떨어져 갖고 싸우면 되는 건가?
어 됐다.
오케이. 이제 탈출하면 되나요?
어. 네.
와우 어 어 어 뭐야, 뭐야. 엄청 맞았다. 와 씨. 뭐야 뒤에서 왔어요. 좌측에서.
어 아 어 어 아이고, 아이고.
어, 살짝 두근거려요.
어 미안합니다.
첫 임무.
내가 죽여버렸다.
야 이거는 부셔라 씨.
오, 첫 임무. 오, 이거 뭐야? 오, 오케이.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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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 지뢰야?
지뢰 있습니다.
오씨. 야이씨, 너무하잖아, 씨. 시작부터 지뢰라니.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보자.
여러분 이쪽으로 가야 돼요.
네.
동쪽, 동쪽, 동쪽.
튀시죠 일단. 튀, 튀. 아야, 아야, 아야.
테르미니드 브루드 커맨더를 찾아라.
아야, 아야, 아야. 어 앞에도 많이 있네.
이거, 이거 건널 수 있나 여기?
기관총 좋아요.
건널 수 있는 건가?
이런 거 크지?
응? 응.
근데 누르면 작아져.
어 안 터지게 조심해.
봐봐.
응 맞아.
나가자.
음 안 터지게 조심, 안 터지게.
어 저기 나 있다, 있다, 나 있다. 저 지금 불 파란 푸른색 기둥 보이는데 금색으로 올라오는 거 보이죠?
음.
어?
불빛.
네네.
맞아?
여기가 그겁니다. 경매하면은 메 여기서도 메달 나올 수도 있거든요.
아빠 맞냐고.
음. 이번에 로봇 잡는 거야.
이런 걸 왜,
탈출하라는 거야? 아, 근접이 있네.
왜 숨지?
아, 버그 출몰 감지하라고.
네. 어 그거, 그거. 아 어 제가 할게요.
친구는 어딨어요?
메달이냐?
우와.
아이씨 대물소총 개같은 거.
아빠 친구는 어딨어요? 아빠 친구.
여기 여기 다 있잖아.
아.
안녕.
<laughs>
빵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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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댕이.
탈출, 탈출.
탈출, 탈 어 주문하겠습니다.
어 살려드릴게요.
일단 가서 누를게요.
네. 네 살렸어요.
오, 보급받으면 각성제도 주는구나. 오케이, 확인.
네.
어디로 올 것인가?
어, 선, 선생님.
보이는 순간 바로 쉴드 깔게요. 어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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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여기 온다. 오케이.
여기서 와요.
나는 센츄리.
네 쉴 쉴드 쉴드 깔아 놓을게요.
오, 뭐야?
보급 불렀나요 혹시? 아 불렀네. 나이스.
오, 이게 일반 샘플인가? 개꿀맛. 어, 무슨 벙커 같은 게 있네요. 아, 이게 두 명이서 여는 거구나. 어? 어, 어떻게 취소해? 어.
와 뭐야, 뭐야, 뭐야. 와 이 로봇 로봇 겁나 센데요?
네 살렸어요. 살렸어요, 살렸 여러분 사십팔 초. 아니 근데 이거
우리 몇 차례? 뭐?
아니 이거 참 어이가 없다 진짜.
몇, 십이.
아씨 로 저 로봇 너무 센데? 장난 아닌데?
무슨 노트?
와 와 스치면 죽는데요?
아니 저거 불 지지는 게 저게 너무 아프 어.
화염방사기 스치면 죽어요.
제저.
이탈하더라도 좀 멀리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 바로님 거기 모퉁이 돌고 부활 가능?
응?
저밖에 안 남았나요?
나이스.
불태우면
아니요 두 분.
예. 예 저희 살아나요. 저희 살아나요.
아, 와.
오 죽었다. 이제 멀리 갈게요. 멀리 가야겠다. 안 되겠다.
우리가 로봇이었다면?
그치? 어. 사람들 공격할 수 있고. 근데 아빠는 이 세계를 평화를
야, 얘가 너무 사기야.
들어갈게요.
아, 진짜.
그리고 아빠 이리 와.
이 게임 잘못됐어.
왔다 근데.
재밌다.
탈출선 왔어요.
응.
뭐가 있어? 오, 뭐가 있구만.
일단 타죠. <laughs>
여기 샘플 챙기고 갈게.
일반 샘플 개꿀.
갑시다, 갑시다. 제가 샘플 다 챙기고 갈게요. Go go go. Nice, nice. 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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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<laughs>
어우, 씨.
아씨 겨우 깼다. 아까 그 돼지 잡으셨어요?
에?
그 제일 화염방사기 쓰는 애.
못 잡았어요.
아 못 잡았죠? 아 너무 세더라고.
아니, 불 잠깐, 잠깐 닿았는데 전신 화상 말이 되나?
네 스치면 죽던데요. 스치면 죽어 스치면.
아, 개 같은 거. 바로님님 이거 여기 행성 잘못됐어요.
<laughs>
문제가 있어요. 와.
뭐야, 선생님들 언제 나오셨어요?
너무 불합리한데? 이거 깼으니까 옆에 있는 것도 깨야 메달 다섯 개 먹을 거 아니야. 해야지.
선생님들 입 벌리세요. 총알 들어갑니다. 맛있죠?